세상을 살아가는 일은 기쁨보다도 괴로움이 먼저 찾아옵니다. 몸이 아프고 마음이 상하고 사랑은 변하고 인연은 흩어집니다. 원효대사는 이 모든 괴로움을 고라 하셨습니다. 그는 인생의 첫걸음이 바로 고통의 자각이라 하셨지요. 고통을 외면하면 더 깊은 어둠에 빠지고 고통을 바라보면 거기서 깨달음이 피어난다고 하셨습니다. 노쇠의 고통, 병의 고통, 사별의 고통, 세상 일의 번민까지 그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겨나고 사라지는 것, 영원하지 않음을 아는 것이 지혜의 시작입니다. 원효는 말했습니다. 고를 버리려 하지 말고 고를 바로 보라. 눈을 감지 말고 마음의 등불을 켜라. 그 등불이 바로 자각이요. 그 길이 곧 해탈의 문입니다. 우리가 늙어도 병들어도 마음속에서 한 줄기 미소를 지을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고통을 넘어선 평화, 원효대사가 말한 진리의 고를 이해한 자리입니다. 오늘 그대의 괴로움을 탓하지 마십시오. 그 안에 이미 지혜의 씨앗이 숨어 있습니다. 그 씨앗을 돌보면 고통은 스승이 되어 우리를 더 깊은 자비로 이끕니다.